오늘은 무릎에서 나는 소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이거 놓치시면 굉장히 위험한 소리가 될 수 있으니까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. 안녕하세요. 에이스병원 정재훈 원장입니다. 오늘도 진료 시작 전에 한 5분 정도 초보 신입 스태프과 함께 공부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. 오늘은 무릎에 나는 소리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볼까 해봐요. 소리가 난다고 걱정돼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 주제로 대해서 한 3분에서 5분 정도 얘기해 볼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. 우리 주변 선생님, 소리가 나는 거를 혹시 본인 들어본 적 있나요?
예, 들어본 적 있습니다.
본인에도 무릎이 소리가 나요?
예.
무슨 소리가 나요, 이게?
저는 앉았다 일어나면 딱딱 소리가 나요.
딱딱 소리가 나요. 그 다음에 다른 분들 소리 나는 건 없었어요?
허리에서 삐르륵 거리는.
소리 나는 거.
예.
무릎에서 제일 많이 소리가 나는 거는 아마 딱딱하는 소리일 거예요. 그래서 그 딱딱 구부렸다 펼 때 딱 하는 소리를 본인이 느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들릴 수 있을 정도로 크게 나는 사람도 있거든요. 문제는 이 딱딱하는 소리가 어디에 나느냐, 여러 가지 소리가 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특히 제일 많은 거는 힘줄이, 인대가 이제 미끌리면서 나는 소리가 제일 많아요. 그래서 정상적인 소리가 날 가능성이 좀 많은데, 이 딱딱할 때 중요한 것은 통증이 동반되느냐 안 되느냐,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통증이 동반된다면 그 원인을 찾아서 우리가 뭐 장경인대나 아니면 주변에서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우를 찾아서 교정을 좀 해서 통증과 함께 치료를 하는 게 제일 좋고요. 만약에 그냥 소리만 난다, 통증 없이, 그런 경우는 그냥 좀 지켜봐도 되는 소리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. 특히 무릎에는 이런 윤활액 같은 것들이 있는데 약간 공기방울이 안에서 윤활액이 접착이 됐다가 벌어지면서, 조직 간에 벌어지면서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경우도 좀 있거든요. 팝핑 뭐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경우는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소리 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? 무릎을 구부리거나 펼 때 이렇게 덜커덩 소리가 나는 경우 있는데 그거는 좀 좋지 않은 소리예요. 그 젊은 사람들한테 좀 날 수 있고 통증과 굉장히 좀 도망되는 경우가 많은데, 환자분들이 무릎이 조금 빠지면서 통증이 있으면서 약간 덜컹거리면 다시 또 괜찮아져요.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, 심하면 다리를 딱 필 때 딱 걸려가지고 그걸 잠김 증상이래요. 우리 그 뭐 열쇠 이런 게 잠겼다 그러잖아요. 다리가 이렇게 구부리다가 잘 안 움직이면서 딱 펴 있다가 본인이 이렇게 약간 돌리면서 그거를 연골판이 제자리에 딱 들어가면 통증도 좀 좋아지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소리도 잘 나지 않는. 근데 이게 여러 번 반복되면 반드시 이거는 엑스레이나 MRI를 찍어서 아니면 의사 선생님들한테 가서 혹시 그거가 아닌지를 검사를 좀 해보는 게 좋습니다. 또 연령대에 따라서 한 40대, 50대 되면 약간 끄르륵 끄르륵 하는 소리가 날 수 있어요. 이 끄르륵 끄르륵 하는 소리는 무릎 앞쪽에서 나는 소리가 많은데 그거는 관절염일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뼈를 싸고 있는 뼈 연골에 만약에 스크래치나 이런 게 나게 되면 약간 끄르륵 끄르륵 하는 소리가 어느 부분에서 나면서 일정 부분 통증이 항상 있는 건 아니고 어느 일정 부분을 지나갈 때 약간 바늘로 쑤시는 듯한 통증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때는 다리가 붓는지도 좀 봐야 되고 이러니까 그거는 별로 좋지 않은 소리예요. 네 번째는 사각사각 하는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. 이게 제일 안 좋은 소리인데 관절염이 진행됨에 따라 아까 전에 그 끄르륵 하는 소리 말고 끄르륵 하는 소리 말고 이 사각사각 하는 소리는 관절연골이 전반적으로 다 이제 마모가 된 범위가 좀 넓어졌을 때 그런 소리가 좀 날 수가 있어요. 오늘에 대해서는 소리 4가지 정도를 알아봤고요. 아마 더 특이한 소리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, 개인적으로. 근데 이제 사람들, 그 환자들, 오시는 환자분들한테 여쭤보면 대부분 한 요 4가지 소리 정도로 하는데, 1번부터 4번까지 잘 한번 본인 무릎에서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알아보시고, 혹시나 이제 불안하시면 근처에 가서 한번 진료를 의뢰한다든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, 몸은 마음이 거주하는 우주입니다.